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기 이제 그 강용석 변호사님의 사주인데요. 이걸 생명론적 관점에서 한번 보죠. 이 생명이라는 게 뭐냐면, 자, 이 사주가 무엇을 하고 있느냐는 거죠. 해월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겨울에 유금이라는 씨종자를 물에 풀었단 말이에요. 왜 물에 푸냐면 봄에 목을 내어 놓아야 되거든요. 목을 내놓기 위해서 물에 금 씨종자를 푸는 것과 풀지 않는 것은 그 사람이 똑똑하냐 똑똑하지 않느냐를 판가름합니다. 자, 그게 첫 번째고요. 이 사주의 포인트는 해수, 자수, 임수가 많이 있거든요. 물이 많다라는 것은 거기에 맞는 금도 많아야 돼요. 근데 여 원국에는 유금 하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근데 대운이 요렇게, 대운이 신유술 경신, 금으로 가죠. 이런 구조들이 다 똑똑할 수밖에 없어요. 똑똑하기니까 머리가 뭔가 비상한 머리가 있는 거예요. 이게 다 이건희 삼성 회장이나 또는 그 이언주 국민의당, 현재 이제 민주당으로 갔는데, 그런 사주들을 분석해 보면 금방 캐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뭐 신강이니 신약이니 그런 논리로 볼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더욱더 총명한 것은 을목과 기토가 이제 있는 건데, 이런 구조들이 조금 이렇게 담아내질 못합니다. 받아치는 구조들이에요. 야당 기질이 있는 거죠. 근데 이제 문제는 그런 야당의 기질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 토가 약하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구조가 항상 구설수를 조심해야 돼요. 한마디로 입단속을 해야 되는 겁니다. 스스로가. 왜냐하면 월간에 지금 을이 있거든요. 자, 가장 사주를 볼 때 중요한 것은 씨종자가 있느냐, 그리고 그 씨종자가 물에 풀어졌는가, 그리고 대운이 어디로 가는가, 이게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농부가 보면, 농부가 열심히 무엇을 하고 있다 지금? 아, 농부가 열심히 씨종자를 계속 물에 불리고 있다.
왜? 다음에 목을 내놓기 위해서. 근데 대운이 그러면 해자축으로 가는 게 좋느냐, 아니면 신유술로 가는 게 더 좋느냐, 좋으냐, 이걸 또 판가름해야겠죠. 그거는 원국의 팔자 모양이 결정짓습니다. 이게 생명론이라는 거예요. 생명이 움직이잖아요. 어쨌거나 좋은 사주나 이 사회에서 한 가닥 하려면 반드시 사주 글자가 생명이 넘쳐야 됩니다. 활기가 있어야 돼요, 팔자가. 근데 대부분은 이 활기가 없어요, 일반인들은. 그래서 평범한 명조밖에 안 되는 겁니다.